저는 이번 연구에서 엄청난 기회를 찾았어요. 아산에서 투자하지 않으면 후회할 지역, 오늘 공개하겠습니다. 갈피를 못 잡는 투자 방향을 잡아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콕봐유의 공배준입니다. 저는 천안과 아산의 도시 발전을 주제로 박사 논문 쓰고 있는데요. 아, 요즘 이 논문 때문에 잠도 못 자고 아주 힘들어 죽겠습니다. <laughs> 그러다 보니 최근 유튜브 콘텐츠가 다소 부족했을 수 있는데요. 이 부분 양해 부탁드릴게요. 내년이면 논문이 끝날 것 같은데 와, 벌써 공부만 팔 년째네요. <laughs> 제가 이렇게 오랜 시간 동안 부동산을 공부한 이유는 아주 단순합니다. 도시와 부동산 시장을 체계적으로 이해할 수 있다면 이를 통해 투자 기회를 파악할 수 있다는 확신이 들었기 때문이에요. 제가 천안과 아산 도시 발전을 분석하게 되면서 알게 된 점은 도시가 발전해온 흐름을 이해하면 그에 따라 투자해야 할 포인트를 파악할 수 있겠더라고요. 오늘은 제가 준비 중인 논문의 일부 바탕으로 아산의 발전 과정을 분석해 드릴게요. 아산은 어떻게 발전해 왔는지, 그리고 그 발전에는 어떤 문제점이 발생했는지 말이죠. 저는 아산시가 이런 문제점을 충분히 인지하고 있을 거라고 봐요. 그럼 이 문제 해결해야겠죠? 그럼 그 해결점에 투자 방향이 있습니다. 자, 오늘 드릴 말씀이 많습니다. 그럼 가볼까요? 고고! 아산은 어떻게 발전되었는지 한 번도 말씀을 안 드렸던 것 같은데요. 천구백사십오 년 광복 이후 천구백육십칠 년 항공사진에 나타난 아산 지역은 장항선 철도망을 중심으로 도시가 형성되기 시작했어요. 특히 온양온천역을 중심으로 주거지가 집중적으로 형성되었고, 지금의 온양온천 앞은 온양에서 최초로 시행된 토지구획 사업인 온양 제일 지구가 진행이 된 상태였어요. 이 개발을 시작으로 아산의 도시화가 시작되었죠. 천구백칠십 년대에 들어서면서 간선망을 따라 주거지가 확장되는 양상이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는데요. 이는 도로가 도시 발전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한다는 것을 보여주죠. 도로망이 형성된 곳으로 도시가 확장되어 가기 때문입니다. 또한 천구백칠십 년대는 정부 주도의 관광산업개발 정책이 활성화되었던 시기로 온양 온천은 충청권에서 가장 주목받는 관광지 중 하나로 지역 경제를 크게 활성화시켰어요. 이때 신혼여행하면 다들 온양 온천이었죠. 다음은 천구백팔십삼 년 항공사진인데요. 지금 보면 권곡동과 모종동 일대에 약 삼십만 평 규모의 온양 제이 지구 토지구획 정리사업이 진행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천구백칠십 년대에 비해서 확실히 간선망을 따라서 진행되는 주거지 확장이 심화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후 천구백팔십육 년 온양읍이 온양시로 승격되면서 아산 지역의 도시화는 본격화되어 천구백팔십구 년 항공사진인데요. 이때를 보면 온양 제이 지구 토지구획 정리사업이 여전히 진행 중에 있고 현재 문화로가 공사 중인 게 보여요. 기존의 교통망과 연계되는 방사형 교통망이 건설되는 모습이 관찰됩니다. 이러한 도로망을 기반으로 개발이 진행되면서 온양 제이 지구, 온양 삼 지구 토지구획 정리사업이 진행되고 있었고 온양 온천역 남측으로 도시가 확장되어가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 당시 조금 특이점이라고 한다면 기존의 도심이 있는데 이 도심 외곽인 배방읍에 삼성 반도체 공장이 건설되고 있는 것이 확인돼요. 이는 서해안 지역의 중요성이 부각되며 진행된 아산만권 광역개발계획과 밀접한 연관이 있어요. 이 계획에는 경부고속선의 건설, 탕정면 일대의 삼성 디스플레이 산업단지 조성, 그리고 여러분들도 잘 아시는 아산 신도시 개발계획이 포함되어 있었죠. 이 삼성 반도체 공장은 경부고속철도 및 아산 신도시와 연계를 고려한 입지 전략으로 판단이 돼요. 다음 천구백구십오 년 항공사진입니다. 이 당시는 지방자치제가 도입되면서 온양시와 아산군이 통합되었는데요. 항공사진을 보면 온양온천 북측의 방사형 교통망이 완성되어 있음을 볼 수 있고 주거지가 체계적으로 조성되어 있는 것이 보입니다. 또한 온양온천역 남측에는 온양 용화지구 토지구역 정리사업이 진행 중에 있었으며 배방읍 일대의 삼성 반도체 공장이 완공됨에 따라 주변의 주거지도 크게 확장되었죠. 탕정면 일대에서는 선문대학교와 만도공장이 건설되며 경부고속철도와 아산 신도시 개발계획의 영향이 확장되는 모습이 확인됩니다. 천구백구십오 년까지 아산의 발전을 종합해보자면 초기에는 온양온천역을 중심으로 발전을 했지만 아산만권 광역개발계획에 따라 동부생활권의 개발이 급격하게 진행되었어요. 이러다 보니까 도심과 연계된 신도시들이 아니라 도심과 분절된 개발계획이 이루어졌어요. 뭐 쉽게 말씀드리면 띄엄띄엄 개발이 되었다는 거죠. 보통은 이렇게 이렇게 확장되는 모습을 보이잖아요, 도심이. 뭐 서부권도 마찬가지인데 신창면 일대 소규모 산업단지도 도시와 연계되지 않고 외곽에 건설되면서 기존 도심과의 연계성이 매우 부족했습니다. 이러한 개발 방식은 초기 아산의 도시 발전의 모습과는 다르게 외곽순환도로와 같은 체계적인 인프라 없이 각 지역별로 난개발이 진행된 결과를 낳았고, 그로 인해 주요 교통로인 이십일 번 국도의 교통지정체가 심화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메인 통로가 이거 하나밖에 없었으니까요. 아산은 동부생활권 중심으로 개발이 쏠리면서 도시의 균형 발전에 실패했고 연계교통망 부족이라는 큰 과제를 남기게 되었어요. 이 이유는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동부생활권인 은봉, 배방, 탕정면 일대 개발이 확대되었어요. 잠깐만요. 여러분도 호텔의 주인이 될 수 있습니다. 부동산 투자 어렵고 부담스러우셨죠? 이제 간단하게 해결하세요. 세계 삼 대 호텔 브랜드 윈덤 계열의 백 년 전통, 그 중심에 있는 영종도 하워드 존슨 호텔을 소개합니다. 총 칠백육십칠 실 규모의 이 호텔, 이미 칠 년 동안 안정적인 운영으로 수익과 안정성을 입증했습니다. 지금 회사 보유분 약 오십 개의 객실을 원 분양가 대비 무려 삼십칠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분양합니다. 왜 할인하냐고요? 회사가 자금이 필요해요. 이때가 투자 기회 아닐까요? 많은 돈이 필요한 거 아니냐고요? 아닙니다. 일 금융권 대출 협약이 완료되어 삼천만 원 정도로 투자할 수 있어요. 공실 걱정 없고 유지 보수비, 중개 수수료 없습니다. 현재 수익률 육에서 팔 퍼센트 정도 수준이며 구월에는 구 퍼센트대까지 달성했어요. 수익 지급 현황도 투명하게 공개 가능합니다. 이미 약 육백 명의 수분양자들이 안정적인 수익을 창출 중입니다. 이제 여러분 차례예요. 소액으로 가능한 부동산 투자, 특별 분양, 지금이 기회예요. 아래 연락처로 문의 주세요. 놓치면 후회하세요. 아산 도시발전 과정에서 발생한 문제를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기존 도심과 연계를 하지 않은 채 띄엄띄엄 개발이 되었다는 거죠. 이러한 단절된 개발은 도시 전체의 체계적인 발전을 저해하고 있으며 그로 인해서 동서축의 유일한 교통망인 이십일 번 국도의 교통 지정체가 심각해졌죠. 특히 동부생활권의 급격한 발전으로 인해 기존 구도심은 상대적으로 낙후되었고 이는 도시 내부의 불균형 문제를 심화시키고 있죠. 이러한 현상으로 인해서 제일 심각하게 문제가 발생하는 곳은 바로 온양동이죠. 이 온양동의 정비 문제도 이러한 개발로 인해서 발생한 문제 중에 하나이지만 이 온양동 일대를 정비나 재생사업을 한다는 건 현실적으로 지자체가 전면 철거한다던가 아니면 대규모 계획구역을 설정한 다음에 체계적으로 개발한다면 가능할 수도 있지만 주민들의 반발, 뭐 기타 문제 등으로 인해서 이 문제를 해결하기는 쉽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아산의 온양동을 지금의 소극적인 재생이나 정비 사업으로는 근본적인 변화를 이루기 어렵다는 게 제 생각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이 내용을 다루진 않을게요. 저도 솔직히 말씀드리면 구도심 정비에 대해서는 현실성 있는 방안을 아직 찾지 못했어요. 자, 그럼 다시 원래 내용으로 돌아가서, 자, 그럼 이 문제 과연 저만 알고 있는 걸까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아산시도 이미 이러한 문제를 인식하고 있고요. 앞으로 이를 해결하기 위해 대책을 마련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앞으로 마련될 이 대책의 방향성에 주목할 필요가 있다고 봐요. 왜냐하면 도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대응책에는 반드시 투자 기회가 숨어있기 때문이죠. 아산의 정비 관련 문제를 제외한 나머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방안으로 저는 두 가지 정도를 생각해 봤는데요. 이미 기존 계획안 내에서 해결이 가능하다고 봐요. 그 첫 번째는 이십일 번 국도의 교통 정체를 완화시킬 수 있는 우회도로, 일명 배방 남부로의 개설입니다. 이 도로는 이전부터 아산 도시기본계획에서 꾸준히 언급된 핵심 도로로 공수 일 지구에서 시작을 해서 배방 공수 공공지원 민간임대주택지구를 지나 세교지구, 휴대지구를 거쳐 천안의 외곽순환도로와도 연계가 되고 신방 통정지구와 연결되는 중요한 축입니다. 최근 배방 공수 일 지구 토지 이용계획에서도 이 도로의 초입부가 개발계획에 포함된 것으로 확인되었어요. 이 도로가 완성되면 이십일 번 국도의 교통 정체 문제를 어느 정도 해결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요. 뿐만 아니라 배방 월천지구 남측에도 개발이 가속화가 되겠죠. 다만 이 도로 개설만으로 온양, 배방, 탕정을 하나로 묶는 데는 한계가 있어요. 진정한 연결을 위해서는 또 다른 개발 계획이 필요한데요. 현재 지도를 보면 이 세 지역의 빈 지역들을 한번 보자고요. 저는 이 세 지역을 하나로 묶으려면 내부의 충진 개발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이 내부를 하나의 도심으로 만드는 거죠.
그러기 위해서는 빈 곳을 채워야 되는데요. 현재 이 내부를 채우는 사업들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모종지구, 모종새뜰, 모종 이지구, 모종 삼지구, 건곡지구, 풍기역지구, 북수 이내지구, 최근에 발표된 배방 구령지구가 위치하고 있죠. 천안 쪽으로는 세교지구, 휴대지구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 내부는 이미 개발계획이 다 수립되었죠. 내부를 충진하는 개발들이 진행되고 있는데 딱 두 곳이 비어 있습니다. 바로 천안아산 고속도로 현충사 아이씨 남측의 이 부분과 세교리 일대입니다. 앞으로 이 두 곳의 개발 계획이 수립된다면 온양, 배방, 탕정이 하나의 도심으로 역할을 할 수 있을 거라고 봐요. 월촌지구 남측은 이미 민간에서 개발 사업이 활발히 진행 중이고 현재 현충사 아이씨 남측에는 별다른 개발 계획은 없는데 세교리 일대는 충청남도와 아산시에서 자율주행 모빌리티 사업을 추진하려던 곳이죠. 하지만 저는 이 세교리 지역이 자율주행 모빌리티보다는 판교와 같은 도시첨단 산업단지로 조성되는 것이 더욱 효과적이라고 봅니다. 물론 말로만 도시첨단이 아닌 굴뚝산업 없고 주거지가 배제된 오피스 중심의 알앤디 집적지구 같은 거죠. 오피스 중심의 알앤디 첨단 산업단지를 구축함으로써 지역 내 산업 생태계를 혁신적으로 변화시킬 수 있을 거라고 봐요. 세교리 일대에 도시첨단 산업단지가 조성된다면 인근의 호서대학교와의 산학연 협력을 통해 첨단 기술 연구와 인재 양성이 활발히 이루어질 겁니다. 이를 통해서 아산은 고급 인력의 외부 유출을 방지하고 지역 내 우수한 인재들이 안정적으로 정착하며 활동할 수 있는 기반을 구축할 수 있죠. 더 나아가 탕정 이지구와 같은 대규모 주택 공급 계획과 연계하면 해당 지역은 주거, 첨단 산업단지, 그리고 케이티엑스와 수도권 전철이 연결하는 강점을 활용하여 산업, 주거, 교통이 융합된 도시로 발전할 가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산업적 발전을 넘어 지역의 인구 유입과 고용 창출이라는 이중 효과를 가져올 겁니다. 여기에 배방에서 풍세까지 연결하는 도로가 신설된다면 천안한테는 미안하지만 풍세면에 위치한 산업단지의 근로자를 아산시에 유입시키는 추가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물론 천안시에서는 이를 방지하기 위해서 여러 도로들을 계획하고 있죠. 제가 봤을 때 이렇게 된다면 아산은 삼성에만 의존하는 도시가 아닌 균형 잡힌 도시로 발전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물론 오늘 말씀드린 내용은 현재 확정된 사업이 아니며 기존 계획과 발전 방향을 종합해서 저의 의견을 추가한 가상의 시나리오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방향은 아산이 지속 가능하고 경쟁력 있는 도시로 성장하기 위해 반드시 검토해야 할 사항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그럴싸하지 않나요? <laughs> 오늘 아산의 발전 과정과 그 속에서 우리가 찾을 수 있는 투자 기회를 말씀드렸는데 여러분들은 오늘 내용에서 투자의 기회를 찾으셨나요? 딱 어디라고 말씀드리진 않았지만 잘 보셨다면 찾으셨을 거라고 봐요. 분절된 도시를 연결하고 그 연결 속에서 새로운 가능성을 만들어낼 수 있는 방법은 이미 계획 속에 숨어 있었어요. 도시의 문제는 우리에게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아산은 이미 삼성 중심의 산업도시라는 강점을 가지고 있지만 이를 넘어 새로운 성장 동력을 만들어낼 필요가 있어요. 그 새로운 성장 동력에서 우린 투자의 기회를 찾을 수 있고요. 여러분, 도시의 변화는 항상 그 속에 기회가 숨어져 있습니다. 어떻게 오늘 내용이 도움 되셨나요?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들의 투자 방향을 설정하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길 바라면서 다음 시간에도 더 유익하고 흥미로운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콕봐유의 공배준이었습니다. 우리 다음 시간에도 꼭 봐유.